안녕하세요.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그 연소자의 고액재산 취득에 따른 자금 출처 조사 등 편법 증여에 대한 국세청의 세무조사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분들의 질문 중에 창업자금 증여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 업종에 대한 문의가 좀 몇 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업자금의 그 증여특례를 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특례 적용이 가능한 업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업자금 증여특례 전반에 대한 영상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을 참조하시도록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특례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조세특례 제한법 제삼십 조의 오에 보면 어, 창업자금에 대한 증여세 과세특례 이런 내용이 있고요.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부모님이 자녀에게 창업할 수 있도록 현금 등을 주는 겁니다. 부동산 같은 건 안 되고요. 현금으로 증여하는 거고요. 그 부모가 이제 증여를 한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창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금액이 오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공, 공제를 받고요. 오억 원을 추가하는 삼십억까지는 십 퍼센트입니다. 어, 이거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여기 지금 밑에 일반 증여세율을 같이 올려놨는데요. 일반적으로 증여를 하면 어, 삼십억까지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만약에 삼십억을 한다 그러면 아, 삼십오억이라고 볼 수 있죠. 오억은 공제를 받으니까 삼십오억을 만약에 증여를 하신다 그러면 어, 삼십오억 중에서 오억은 공제를 받고 삼십억까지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삼, 사십이, 십이억이죠. 십이억에서 일억 육천 빼면은 거의 십억 정도를, 십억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데, 지금 만약에 삼십오억을 증여특례로 사업자금으로 창업자금으로 증여를 해주신다 그러면 오억 공제하고 삼십억에 대해서 십 퍼센트만 내니까 삼억이잖아요. 이거하고 벌써 칠억 이상 차이가 있죠. 또 더욱이나 증여 어, 한도가 만약에 이제 신규 창업해서 어, 예를 들어서 그 종업원을 열 명 이상 고용할 경우에, 신규 채용할 경우에는 오십억까지 이 십 퍼센트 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혜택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왕, 어, 어, 증여해서 증여받아서 사업을 할 거라면, 어, 당연히 이 창업 자금에 대한, 어, 특례를 적용받는 게 낫겠죠.
어, 요, 요거 저 증여하시는 재산은 반드시 이렇게 현금, 뭐 예금, 뭐 상장 주식처럼 이렇게 바로 이렇게 유동화, 현금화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뭐 채권 이런 것들이 예, 되는 겁니다. 부동산 같이 이렇게 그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인 경우에는 안 되고요. 만약에 이제 부모님이 주셔야 되는데 만약에 부모님이 안 계신다, 두 분 다 안 계신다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증여해 주셔도 특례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반 증여하고 비교하면 굉장히 큰 혜택이다. 굳이 어, 이렇게 수십억 이렇게 사업자금으로 삼십억까지 삼십오억까지 이렇게 증여해 주시는 규모가 흔치 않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수증자하고 어, 증여자 요건을 보면 이게 수증자는 이제 자녀잖아요. 자녀는 어, 열여덟 살 이상이면 된다. 그리고 거주, 당연히 거주해야 되겠죠. 또 어, 수증인 수에 관계없이 특례 적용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장남하고 장녀가 있다. 그러면 각각 삼십억씩 창업자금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특례 적용이 가능하다. 또 증여해 주시는 부모님은 육십 세 이상이면 가능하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증여 당시에 부모님 모두 안 계신다, 돌아가셨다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가능하십니다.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증여하실 때 음, 현금으로 주셔야 되는 겁니다. 기본이 현금이나 예금 다 현금이죠. 주식도 상장 주식은 바로 거래해서 팔 수가 있으니까요. 뭐 채권도 그냥 팔 수가 있죠. 이렇게 현금성 자산으로 증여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걸 또 뭐, 어, 한 번에 다 줘야 되는 그런 건 아닙니다. 뭐 몇 차례 나누어서 증여해도 되고요. 증여 받을 때마다 계속 누적해서 합산하시면 되고요. 또 열 명 이상 신규 고용하면 아까 삼십억이 아니라 최대 오십억까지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고요. 또 증여세가 좀 부담된다 그러면 어, 연부연납, 여기 연부연납은 한 오 년까지 일 년에 한 번씩 어, 아, 오 년 동안 아니든 그 나누어서 어, 그 증여세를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또 이제 특례를 받는 증여는 뭐 일부 부동산도 증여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어, 그렇게 특례 받은 창업자금으로 특례받는 증여와 또 일반 증여는 별도로 증여세를 각각 계산하면 됩니다. 또 이 년 이내에 어, 증여를 받으시고 이 년 이내에 창업하셔야 되고요. 또 창업하시, 아, 증여받고 사 년 이내에 창업자금을 모두 사용해야 됩니다. 요 사용은 이제 당연히 그 사용 목적에 따라서 사용을 하셔야 되겠죠. 여기 지금 그, 어, 창업자금으로 부동산 취득해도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업 목적에 맞는 부동산이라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조업을 해야 되는데 공장을 어, 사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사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부동산 취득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대신 이제 창업 후 십 년 이내에 어, 여기 이제 처음에 약속했던 내용들, 조건들을 지켜서 사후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제조업 한다고 해서 창업자금 특례를 받아놓고 어, 갑자기 뭐, 어, 다 팔아버리고 뭐 오락실을 차린다든지 뭐 이렇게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사후관리 요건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 겁니다. 중에서도 이제 사실 요즘 그 산업이 좀 많이 바뀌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어떤 업종에 그 적용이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 이 조세특례 제한법 제육 조에 보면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어, 세액 감면 이런 게 있고요. 요 삼 항에 보면 창업 중소기업 및 창업 벤처 중소기업의 범위는 다음 각 호의 업종을 경영하는 중소기업을 한다. 그래서 요 한, 어, 제조 업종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면은 뭐 제조업이라든지 또 건설업도 가능하고요. 어, 통신 판매업. 여기서 이제 그 도소매업이라고는 없습니다. 도소매는 없고요. 그러니까 도소매되 일반 통신 판매를 한다 그러면 통신 판매업에 등록이 돼 있으면 그게 가능한데, 통신 판매를 하지 않고 일반적인 도소매다 그러면 요거는 해당이 안 됩니다. 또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하나가 음식점업입니다. 음식점이라는 게 되게 포괄적이잖아요. 뭐 여기서 어, 카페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그 해당 사항에 가능하니까 어, 일반 음식점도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여기 뭐 어, 이런 업종은 제외되는 겁니다. 종, 통신 판매업이지만, 아, 정보통신이지만 뭐 비디오 감상실이라든지 뭐 뉴스 제공한다든지 뭐 블록체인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창업 업종 중에는 우리가 보통 흔히 얘기하는 변호사나 변리사 이렇게 그 전문직들 이런 것들도 해당이 안 됩니다. 뭐 변호사, 변리사, 법무사, 공인회계사, 어, 세무사, 어, 수의, 뭐 동물병원 같은 거, 그다음에 행정사, 뭐 건축사 사무소 이런 것들은 이 전문직 일종의 전문직들은 어, 해당 사항이 안 되고요. 여기 이제 뭐 이렇게 그 시설 관리라든지 사업 지원, 임대 서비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것도 사업, 사업시설 관리, 조경 서비스, 또 내지는 사업 지원 서비스, 뭐 고용 알선, 인력 공급, 이렇게 용역 이런 것들은 가능하지만 여기서 임대가 된다 그래서 뭐 부동산 임대업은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어, 안 된다는 내용은 없지만 요거에 대한 것만 가능하기 때문에 부동산 임대업은 어, 적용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예술, 스포츠 및 뭐 여가 관련 서비스업도 되지만 그러나 이런 것들은 안 된다. 오락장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뭐 사양시설, 기타 오락 관련 서비스업 이런 것들은 어, 안 되고요. 뭐 자영예술가도 어, 안 됩니다. 기타 뭐, 어, 협회나 단체, 뭐 수리, 기타 개인 서비스 중에서는 어, 개인 및 에, 소비용품 수리업, 그 다음에 이용, 미용 이런 것들은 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관광진흥법에 따른 관광숙박업, 일반 숙박이 아니라 관광숙박업으로 등록이 되면 어, 그런 것들은 어, 가능합니다. 노인복지시설, 전시설, 이렇게 총 열여덟 가지의 그 항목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항목만 창업 어, 자금 어, 증여특례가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부동산이라면 해당 사항은 없지만, 어, 그렇지만 이제 자녀를 위한, 어, 자녀의 어, 미래를 위한 투자라면 이렇게 정부에서 어, 증여특례를 적용해주고 있으니까 어, 십 분 이해, 어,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막 그, 어, 자녀들 창업하는데 뭐, 뭐 가게 하나 내주는데 그 눈치 봐가면서 증여세 안 내려고 막 그렇게 하시다가 나중에 괜히, 어, 어, 낭패를 보시지 않도록 어, 편법증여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굳이 지금 이렇게 좋은 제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편법증여 하면 증여세 제척기간 십오 년이라는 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고요. 또 반드시 가산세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증여세, 증여특례를 받으면 이렇게 합법적인 방법을 찾아서 자녀의 미래를 그 위해서 해주면 좋은데, 이걸 그 몰래 해주다 보면은 나중에 증여세는 자녀가 내야 되는 세금이거든요. 이게 아버님이 내는 세금이 아닙니다. 그러면 자녀가 이걸 못 내게 되면 나중에 이게 그 가산세까지 날라오게 되면 오히려 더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 자녀가 체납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면에서라도 꼭, 어, 정상적인 합법적인 방법을 좀 선택하시길 권해드리고요. 이게 자녀를 위한 거기 때문에, 미, 자녀의 미래를 위한 거기 때문에 또 안전하고 또 건강한 어, 증여와 어, 가업승계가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이것처럼 어, 재산을 사업하고 좀 묶어서 같이, 예를 들어서 현금을 사업에 묶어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큰 어, 절세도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녀에게 불안한 미래보다는 어, 보다 안전하고 건전한 미래를 위해서 어, 창업자금에 대한 증여특례는 물론 부동산 등에 대한 안전한 증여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표님과 자녀의 안전한 미래 설계 제임스 컨설팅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